옛날 시비르는 이렇게 생겼었는데 바로 옆에 있는 신짜오랑 똑같이 아가리 쩍 벌리고 픽대사도 똑같이 전장으로 였어서 티에스 신짜오라는 말도 많았었다. 완전 초창기 시비르는 W가 on-off형 스킬로 켜두면 계속 평타가 튕부가 되는 스킬인데 매 평타마다 마나를 소모했기에 마나가 굉장히 부족한 챔피언이었다고 한다. 하지만 작은 rework로 W가 시전형 스킬로 변경. 하지만 이땐 한 번의 평타에만 튕부가 적용되는 짜치는 스킬이었다. 이때의 시비르는 호감 안 가는 고추된 신짜오 같은 면상에 다른 좋은 원딜들도 많았기에 큰 관심을 받지 못했고 W가 지금처럼 세 번 시전 가능하게 바뀌는 두 번째 rework를 받았는데도 큰 관심을 받지 못했다. 하지만 크고 작은 버프들이 쌓이고 다른 원딜들이 너프를 먹으며 점차 좋아지기 시작하는데 특히 대회에서 시비르의 궁을 통한 이니시 보조 능력이 굉장히 고평가를 받아 이천십오 시즌이 되어서야 첫 번째 전성기를 맞게 된다. 하지만 라이엇은 칼같이 너프를 때리는데 궁 이속 증가량 너프를 두 번 쳐먹고 더 이상 큰 장점이 없는 고점 낮은 원딜이 되어버려 다시 관짝으로 들어가 버린다.